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용맹하여 강하여 용맹을 떨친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이십니다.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담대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가족, 하나님의 전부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중심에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말씀으로 우리 길을 밝히셔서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앞으로 위로만 전진하게 하셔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한 하루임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재정에 대한 우리가 올바른 사고방식을 갖고 어, 믿음으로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과 확신으로 어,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올바른 사고방식으로 주십시오. 올바른 사고방식. 우리는 왕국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국의 영적 원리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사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는 건 좋죠. 그러려면 뭐 해야 되죠? 뿌려야 되는 거죠. 좋은 땅에 우리는 좋은 땅에 뿌립니다. 우리는 좋은 땅에 심겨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재정의 지속적인 증가를 보장하는 심오한 원리는 주는, 즉 심고 거두는, 주고 받는 원리입니다. 주는 일은 당신이 받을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먼저 주는 것 없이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슬프게도 많은 사람들이 결핍이나 피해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즉 인색함으로, 억지로, 마지못해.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 같으면 헌금 바구니를 돌렸죠. 헌금 바구니가 자기 앞에 딱 머물러 있으면 갈등할 수밖에 없던 그런 시절도 있었죠. 그러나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행동입니다. 그러한 사고방식은 받을 수 있는 기적이 나타나는 걸 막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에서 주는 자의 사고방식은 다릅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 약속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십시오.
왕국에서 사고방식은 심고 거두고 주고 받는 하나님의 부요의 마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의 마인드, 결핍의 마인드가 아니라 부요의 마인드로 우리는 심고 거둡니다. 예수님께서 좋은 땅에 씨를 뿌리는 자에 대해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그것이 자라 무성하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였다. 뭐가요? 뿌린 씨가, 뿌려진 씨가 결실을 합니다. 따라서 당신은 베푸는 것을 삼십 배의 수익, 육십 배의 수익 또는 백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건 이 땅에서 어떤 계산으로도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이익인 거죠. 당신은 올바른 사고방식, 즉 킹덤 사고방식, 의의 사고방식, 말씀의 사고방식, 하나님의 사고방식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풀어놓는 거죠. 실, 실천하는 거죠. 왕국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자신이 베푼 것에 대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돌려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작동시켜야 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 스위치를 작동시키는 것이 심는 원리이죠. 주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과 일치하도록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처음부터 남들 따라할 수 없습니다. 남 따라가서도 안 되는 거고요. 자신의 믿음을 키워가십시오. 다음에 하나님께 헌금이나 씨앗을 심을 때 왕국에 속한 자의 마음가짐으로, 왕국에 속한 자의 마음가짐으로, 왕국에서는 하나님의 모든 것의 근원이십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이나 또는 직업이나 어떤 저축이나 투자나 이건 필요한 거지만 그것이 근원은 아닙니다. 무수히 많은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통로 중에 지금, 지금 주된 통로로 우리가 알고 있을 뿐이죠. 왕국에 속한 자의 마음가짐으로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놀라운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종류대로 거둡니다. 인색한 종류로 심으면 인색하게 거두는 거죠. 그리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걷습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 확장을 위하여 심고 하나님께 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하신 걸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겨우 채워주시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more than enough, 충분하고도 넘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히브리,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을 복주신 확대 번역으로 늘 확인했죠. 호의들의 풍성한 증가가 이미 우리에게 아브라함 씨로서 주어진 유업입니다. 그 유업을 풀어놓는 것은 우리가 왕국의 사고방식으로, 올바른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의 왕국에 심는 원리를 실천할 때입니다. 이러한 선순환이 우리는 계속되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 확대 번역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많이 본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모든 은혜, 즉 모든 호의와 지상의 축복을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모든 것을 언제나 너희가 필요한 대로 가질 수 있게 하심으로, 사실 필요한 것 이상으로 갖게 하시죠. 이 말은 외부로부터 어떤 도움이나 지원도 필요하지 않도록 충분히 소유하고 모든 선한 일과 자선 기부를 위해 풍성히 공급받음으로, 즉 자급자족할 수 있게 하심으로 모든 선한 일에 넘치게 하시려는 것이라. 아멘. 목적은 모든 선한 일에 풍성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모든 호의와 지상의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 호의가 우리에게 풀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한글 킹제임스로 인용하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가 받으리니 사람들이 후이되어 꼭꼭 누르고 잘 흔들어서 넘치게 하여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 이는 너희가 남에게 대어주는 그 말로 너희가 대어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하시더라. 우리가 개역성경만 읽으면 하나님이 후이되어 꼭꼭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게 하여 우리 품에 안겨준다고 이해하는데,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사람들을 감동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용해서 통로로 도구로 사용해서 그 호의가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또 사람들과 관계에서 재정에서 건강에서 하나님의 호의가 있음을 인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에 지나치게 그렇게 하나님 왕국을 위하여 심고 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받은 강력한 축복과 기적의 수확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복음 전파와 하나님 왕국 확장을 위해 이 축복과 기적을 받았습니다. 주님, 나에게 모든 은혜가 나타나 모든 일에 모든 필요를 채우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아멘입니다. 예, 우리 성도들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한꺼번에 많이 심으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지, 예, 작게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거잖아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비전 트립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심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여름에 청소년 연합 캠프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안내드린 대로 반재경 전도사 강사님 미리 그 메시지 들어보시고 필요한 준비도 하시고, 강사님도 거기 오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개인당 책 두 권을 이렇게 참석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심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청소년 캠프를 위하여, 연합 캠프를 위하여 감동되는 대로 뭐 천 원이든 얼마이든 계속해서 심으면 우리가 함께 교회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고, 그 축복은 우리가 풍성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익으로 우리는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예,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